이번엔 글자 한번 해볼게요. 글자. 글자가 뭔지. 자, 이 안에서 제가 div 안에다 안녕, 그 다음 안녕. 이거는 지금 같이 한번 따라 해보실게요. 두 개 쓰겠습니다. 물론 저는 div랑 섹션을 썼지만 article 써도 되고요. 그 다음 nav 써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쓰셨을까요? 다 쓰셨으면 이제 CSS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div부터 한번 꾸며볼게요. 지금은 둘이 똑같죠? 네, 저는 얘네 둘을 다르게 한번 꾸며볼 겁니다. 우선은 div에 font weight라고 한번 검색해보세요. 자, 그리고 이거를 normal로 두겠습니다. 쓰셨나요? 자, normal이라고 썼는데 여러분 바뀐 게 있나요?
아니요.
없죠. 그렇다는 건 뭐다? font weight의 기본 속성은 normal이다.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이 바로 아래다가 bold라고 적어볼게요. 바뀐 게 있나요?
네.
그쵸? 이번엔 있죠? 얘가 원래 normal이었는데 조금 더 두꺼워졌잖아요. 그쵸? 자, font weight는 이렇게 글자의 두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보시고서 "어? 선생님, 이거 두 개 써도 되나요?" 네, 됩니다. 되는데 뭐가 적용된다? 아래에 있는 게 적용이 된다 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얘는 지우고 이번엔 font size 한번 조정해 보겠습니다. 이거를 1 rem으로 해볼게요. 이거는 배수라고 했죠. 배, 몇 배, 1배, 2배 이렇게요. 근데 바뀐 게 없죠. 그렇다는 건 뭐다? font size의 기본 속성도 1 rem이다. 여기서 조금만 키워보겠습니다. 한 3배 정도. 많이 커졌죠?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나는 조금 더 이 font size를 세밀하게 조절하고 싶다 하면은 이제 픽셀 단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100픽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게 픽셀 단위로 조정이 돼요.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세밀하게 조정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102, 103 이렇게요.
그래서 자, 얘는 글자 두께. 이거 안 적으셔도 됩니다. 개념이 다 있어요. 그 다음 얘는 글자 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다. 그 다음 이걸 조금만 더 키워볼게요. 100픽셀 픽셀로. 그리고 자, 여러분 글자 사이에는요, 이게 여기 있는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딱 붙어있지 않죠? 기본적으로 이렇게 글자 사이에 있는 간격을 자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이런 거를 이제 행간이라고 해요. 같은 글자가 있을 때 위아래 간격을 행간이라고 하고 글자 양옆의 간격을 자간이라고 하는데 그 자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바로 letter spacing 이라고 하는 걸로 조절할 수 있는데 얘도 픽셀 단위로 조정이 가능하고요. 0픽셀 했는데 아무 반응이 없다는 건 뭐다? 얘가 기본값이란 뜻이겠죠. 여기서 마이너스 10픽셀 한번 해볼게요. 어떤가요? 아까보다 조금 붙어있는 게 보이시나요? 근데 이거를 반대로 플러스로 가면은 조금 더 이렇게 띄울 수 있겠죠. 100픽셀 하면은 이런 식으로 띄워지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는 뭐다? 자간 조절 하는 거죠. 그 다음 폰트 컬러도 한번 바꿔볼까요? 우리가 흔히 아는 거는 뭐 레드 아니면 블루 이렇게 글자의 이름대로 바꿀 수가 있는데 여러분 사실 자, 혹시 여기까지 다 작성하셨을까요? 작성하셨으면은 구글에다가 컬러 피커 라고 검색 한번 해보세요. 컬러 피커 검색해서 아무 색이나 한번 선택해 보시고 여기 밑에 보시면 hex라고 있죠. Hex. 요거를 복사하고 붙여 넣으면 요 색깔 나옵니다. 요런 식으로도 컬러를 꾸밀 수가 있어요.
자, 얘는 글자 색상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번엔 내부도 한번 꾸며볼게요. 자, 폰트 사이즈만 바꿔보겠습니다. 폰트 사이즈를 한 50픽셀 정도로 키우고 120으로 할게요. 그 다음 또 하나 컬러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RGB. 많이 들어보셨나요? RGB? 삼원색이라고 하죠. Red, green, blue 라고 해서 RGB라고 하면은, 자, 다시 컬러 피커로 오시면 여기 있습니다. 요거 붙여 넣으시면 뭐다? 다른 색으로 바꿔볼게요. 자, RGB 쓰는 방법은 간단해요. RGB라고 하고 가로 열고 가로 닫습니다. 소가로고요. 그 다음 방금 복사했던 이 RGB 색상을 붙여 넣습니다. 그러면 이 색깔로 바뀌어요. 그 다음 또 하나 RGB가 있고 RGBA가 있습니다. 자, RGBA는 뭐냐면 맨 끝쪽에 이 opacity, 그러니까 투명도, 불투명도를 줄 수가 있어요. 이 opacity가 기본이 1이니까 불투명도겠죠? 그래서 나는 이거에 이 글자의 투명도를 조금 조절하고 싶다. 0.5 정도로. 그럼 이게 살짝 옅어집니다. 이게 조금 투명해진 거예요. 원래 불투명했다가 0.5 정도로 하면은 조금 반투명이 되겠죠? 그리고 0으로 하면은 아예 투명이 됩니다. 그러면 이 안녕이라는 글자가 없어진 게 아니에요. 보이시나요? 있긴 있어요. 근데 뭐다? 투명도를 아예 없애서 그냥 완전 투명해졌다. 1이 이제 완전 불투명. 그 다음 0.5는 반투명. 0.5라고 써도 되고요. 귀찮으면 0.5라고 써도 됩니다. 그래서 RGB는 red, green, blue를 뜻하고 여기서 A는 알파, 이제 투명도를 뜻합니다. 그래서 한번 0.5도 넣어보시고 0.7도 넣어보시고 8 이렇게 어떤 색상으로 변하는지 한번 여러분이 이제 테스트 해보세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글자에 관한 거였습니다.